교육을
요리하다.
방과후 식당.
식당.
네, 반갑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요. 사실 이게 지금 이 사람들이 모여서 뭘 하는 걸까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지금 저도 이상해요. 왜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것일까 이런 생각 드는데요.
네네.
제 간단히 정리하면 우리 학생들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어떤 요리 레시피 안내 플러스에 이거와 관련된 재료, 음식과 관련된 어떤 이야기들을 좀 풀어나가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이걸 보시는 학생분들이라면 다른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안전.
그렇죠.
아, 안전.
안전이겠죠. 안전. 혹시 불을 사용하거나 칼을 사용할 경우에는 꼭 부모님이 있을 때 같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이제 첫 요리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네. 일단 요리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엄청난 개그를 하나 준비했어요.
혹시 그 뭐 부장님 개그 하려는 건 아니 재미없을 것 같은데 벌써부터.
아니, 이거는 진짜
아재 개그 뭐 이런 거 아니야?
예, 딱 노재.
하이퍼 리얼리즘.
예. 아, 네.
아, 리얼리즘.
완전 이거는 요즘 빵빵 트는.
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선생님들 삶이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살이요?
<laughs>
되게 불안한데 이거? <laughs>
그렇죠. 삶은 달걀입니다.
네.
아, 예, 예,
아, 네.
<laughs> 이거 너무 재밌잖아요?
아니 부장님 했을 때 이렇게 웃어줘야 돼요. 아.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인 만큼 바로 이
예.
네네.
달걀을 이용한 삶은 달걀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물에 끓여서 그냥 대충 먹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먹으면 대부분 그래요.
아, 그렇죠.
<laughs> 대부분 그래요.
네네.
그냥 주구장창 넣었다가 그냥 꺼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망한 사람이 되게 많아요.
예.
그러면 가끔 보면 이렇게 막 계란 흰자 막 이렇게 막 뭐
아, 껍질 안 까지고.
아, 예.
눈꽃처럼 되어
맞아요, 맞아요.
아,
있고 껍질 안 까는 경우 있죠.
예.
네.
그래서 그런 것들 좀 방지하기 위한 안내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그 전에 저희가 지금 보통 이런 달걀들 보면 대부분이 다 이게 무슨 색깔이죠? 거의?
이거 갈색?
이거 자, 뭐라?
누런 뭐 노란색 뭐 이렇게
노란색? 예, 예, 예.
네네네.
쉽게 노란 달걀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근데 혹시 달걀 중에 흰 달걀 보신 적 없으세요?
아, 있어요.
저 흰달걀도 봤죠?
흰달걀 많이 봤어요.
흰 달걀 보신 적 있죠?
네.
예.
그러면 왜 지금 우리는 대부분 이 노란 달걀만 있을까요?
뭐, 낳을 때 진짜 뭐 잘못 났나?
글쎄요.
<laughs>
<laughs>
너 색칠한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저도 너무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좀 알아봤더니만 원래는 닭의 종류에 따라서 낳는 달걀의 색이 다 달라요.
어, 네네.
어,
그러니까 흰 달걀도 있고 약간 청록색도 있고 좀 청록색도 있고
어, 네. 청록색이 있다고요? 오,
청란, 청란.
청란, 예, 뭐 붉으스름한 것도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우리나라 토종닭이 알을 낳으면 노란색 이런 달걀을 낳았대요.
오.
그래서 이제 인식 자체가 아, 노란색 이 달걀이 좋은 거다라는 이런 인식이 쌓이면서 이제 그 이 달걀을 하시는 이 업자들이 다 그 닭들로 이제 하는 거예요.
아, 네. 네.
제가 요거를 위해서 제가 아는 과학 선생님 중에 정말 과학을 잘하시는 분이
아.
네.
전화 통화를 한번 해볼게요.
아, 전화 통화요?
네.
네네네네.
어, 이 무슨 첫날부터 전화 통화도 이렇게.
<laughs>
네, 네.
네.
여보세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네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저희가 여쭤볼 게 있어서 전화드렸는데요.
네네.
네, 계란이 색깔이 왜 다르죠?
그 닭의 종류에 따라 달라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양계장에서 키우는 닭이 보통 두 종류가 있는데 갈색 닭하고 흰색 닭이 있거든요.
네,
갈색 닭이 낳는 알은 보통 갈색 알이고 흰색 닭이 낳는 알은 흰색 알이에요.
네. 어, 혹시 뭐 노란색 달걀이나 흰색 달걀이나 청란이나 영양분 성분이 다른가요?
네네. 아니요. 영양성분은 같아요.
아, 색깔만.
어, 색깔만.
네, 색깔만 좀 차이가 나죠.
그리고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선생님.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본격적으로 이렇게 달걀, 우리가 흔히 구할 수 있는 이런 갈색 노란 달걀로 한번 삶은 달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자, 그러면은 준비물은 너무 간단합니다.
네.
자, 살짝 이렇게 물을 이제 가열을 시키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 달걀을 보통 삶은 달걀 할 때 냉장고에서 꺼내서 바로 이렇게 넣죠, 그죠?
네. 네. 그쵸.
좀 기분 나쁜 던지고 막.
그렇게 넣어야죠.
네.
던지기도 하죠.
네.
그런데 이게 주의할 게 있어요. 뭐냐면 그냥 넣을 경우는 이 계란 자체가 차갑잖아요.
네.
그 상태에서 넣게 되면은 이게 깨지거나 이렇게 될 염려가
아,
아, 그래서 하얗게 먼저 튀어나오는구나.
커요. 하얗게 막 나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냥 내가 삶은 달걀 한다 그러면은 그냥 이런 실온에 한 20분 정도 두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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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분 정도.
혹은 끓기 전에 물에다 그냥 담가 놓으면 돼요. 잠깐. 물을 끓이기 전에.
오.
예.
네네.
그 다음에 이렇게 시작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얘를 이제 냄비에 이제 넣을 거예요. 이제 물이 아직 안 끓고 있는데 이 상태에 넣어도 상관없어요.
어.
근데 넣을 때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이거를 그냥 이렇게 넣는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물에 손이 데일 수도 있고 꼭 넣다가 이게 어떻게 될까요?
그쵸.
깨져요.
깨질 수 있겠죠.
깨져요. 그래서 이럴 때 할 수 있는 아주 소소한 팁.
음,
아.
소소한 팁 첫 번째, 국자.
국자.
국자에다 넣어서 달걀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음.
넣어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뭐 하냐면 이제 온도도 맞으니까 얘 계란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잘 깨질 수도 있고
네.
음,
또 그런 경험 있을 거예요. 계란 껍질 잘 안 까져가지고 이렇게 반은 버리고 막 이렇게 먹는 경우 있죠.
반은 버리고요. 반만 먹어요. 그러면서 맨날 다이어트 한다고.
야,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소금과 식초가 필요합니다. 예, 소금과 식초를 이 물에다가 그냥 타주시면 돼요.
어. 아.
소금은요, 그냥 이 숟가락으로, 아빠 숟가락으로 그냥 한 숟갈 정도.
네.
음,
계란 뭐 5개다 한 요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오, 네.
너무 이렇게 많이 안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뿌리셔도 상관없어요.
아, 네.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식초도 살짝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놔두고요.
음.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할 경우에 이제 이거를 슬슬 이제 약간 살짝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물이 끓려면 좀 시간이 필요한데, 자, 선생님들 그 계란 종류 중에서 반숙, 완숙 뭐 이런 게 있죠.
네. 네. 네.
예.
자, 어떤 종류를 좋아하세요, 선생님?
저는 어릴 때 완숙을 좋아했는데 점점 나이 <laughs> 먹어가면서는 완숙보단 반숙이 좀 더 좋더라고요.
네. 네. 반숙이 좋으세요? 저는 완숙을 좋아해요. 저는 완숙을 좋아하는데 이 계란을 삶는 시간이 중요하거든요.
아. 네. 네네.
그래서 우리가 이 종류 중에서 반숙 중에서도 이제 살짝만 이렇게 포동포동하게 같은 이런 느낌의 반숙이 있고 완전 흘러내리는 듯한 반숙이 있고
네네.
음,
완숙 중에서도 그냥 적당히 익었다 있고 완전 땡땡하게 익었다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시간을 5, 7, 10, 12.
5, 7, 10, 12.
5, 7, 10, 12만 기억하면 돼요.
수학 공식이에요. 네.
5, 7, 10, 12만 기억하시면 돼요. 5는 반숙인데 노른자 흘러내리는,
네. 흘러내리는 거.
음,
네.
7은 그냥 반숙.
네. 어.
음.
약간 액체와 이게 딱딱함이 있는 상태. 그 다음에 10은 완숙이요.
네.
12분은 완전 단단하게 된 상태.
5, 7, 10, 12. 단단하게.
네, 질문 하나 더 있습니다.
네.
그 5, 7, 10, 12는 그럼 물에 넣자마자예요?
네.
아니면
요거 아주 중요한 거예요.
어.
넣자마자 아니라 끓기 시작할 때부터. 지금 이제 물이 이제 슬슬 이렇게 끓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럼 선생님, 타이머로 한 7분 정도 일단 해주시겠어요?
타이머 재볼까요? 네, 7분.
그렇죠? 5, 7, 10, 10이었잖아요.
아, 네네.
약간 반숙을 한번 먹어볼 건데 이게 하실 때 주의할 게 뭐냐면 이 계란이 있잖아요.
네. 네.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살살 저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건 왜 그렇죠?
오.
자, 이렇게 하면 계란 노른자가 가운데 오게끔.
아, 네.
어.
제가 질문 하나 해볼게요.
네네.
이거 저으면서 심심해가지고.
네.
우리가 이걸 보통 달걀이라고도 하지만 또 뭐라고 하죠?
계란.
계란.
그래서 계란이라고 하잖아. 계란이랑 달걀이랑 뭔 차이인지 아세요?
제가 6학년을 좀 많이 가르쳐서 뭐 이 정도 뭐 순 우리말과 뭐 이런 우리 한자어 이런 거 알잖아요.
아, 네. <laughs>
자, 계란 하면은 당연히 이건 한자어겠죠.
네네네. 그렇죠. 닭게, 알란.
네, 네, 그쵸. 다 이렇게 쓸 겁니다.
네.
근데 이제 달걀은 우리 이제 순 우리말이에요. 닭의 알이라는 것에서 유래돼서 지금 이제 달걀이라고 부르는 거죠.
음.
그래서 사실은 둘 다 표준어라 어떤 걸 써도 문제는 안 돼요.
음.
근데 뭐 우리 순 우리말을 좀 더 많이 사용하자는 의미에서 달걀 이렇게 좀 앞으로 사용하면 좋지 않을까. 네.
아, 네.
저 그리고 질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닭이 먼저일까요? 닭알이 먼저, 달걀이 먼저일까요?
아, 이거는 <laughs> 저는 알이 먼저다라고 하겠습니다.
이거 되게 희대의 난제인데 짜장이냐 짬뽕이냐보다 더 어려운데? <laughs> 네. 전 닭이 먼저. 그래도.
박혁거세. 알에서 태어났어.
아. 아.
김수로 알에서 태어났어.
알에서 태어났어요.
아.
어,
그래서 알이 먼저다.
왠지 설득력 있는데? <laughs>
<laughs> 네.
그렇구나. 고주몽도 알에서.
그렇죠. 근데 이게 알이라는 게 이렇게 교과서 속에 알 얘기가 되게 많이 나잖아요.
아.
역사 속에서.
네네.
근데 이게 알의 상징성이 있어요.
보통 역사에서 알에서 태어났다고 하는 사람들은 옛날에는 왕은 뭔가 완벽한 존재, 신격화된 존재였기
그렇죠.
그쵸.
네.
때문에 좀 더 뭔가 특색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보통 알에서 태어났다고 많이 가지고 오죠.
네, 네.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이게 달걀의 형태를 태양으로 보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오.
그래서 우리의 왕은 하늘에서 태양, 태양을 숭배하는 게 되게 많았었잖아요.
네. 태양. 네, 네.
그런 우리는 민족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받아들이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보울을 준비했는데 이 보울에다 이제 찬물을 미리 이렇게 준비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달걀을 딱 끈 다음에 이제 다 익었다, 시간 됐다 그러면은 이걸 일단 찬물로 빨리 옮기셔야 됩니다.
네.
그래야 껍질이 잘 까지는데요. 자, 이제 거의 저희가 이제 약간 반숙 정도로 지금 생각하는 시간이 거의 다 돼가는데요.
네.
네. 혹시 또 계란에 대해서 궁금한 거 없어요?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두 분께.
네, 네.
우리 신선한 것도 이게 약간 신선하지 않은 것, 이 지금 계란을 고를 때 사실은 달걀이라고 하겠어요?
네. 네네.
달걀 고를 때 그거 되게 중요하게 판단되잖아요.
네네네네.
어떻게 하면 신선한 걸 고를 수 있는지.
색깔 깨끗.
마트에서 바로 사오는 게.
<laughs> 뭐, 그죠. 바로 사면 되죠, 그죠?
<laughs>
아, 바로 사온다.
<laughs> 네.
뭐 색깔 진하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2019년 2월부터 이 달걀에 보면 표기돼 있어요.
네. 네네네.
지금 보면은 이 지금 여기 보면은 날짜가 되어 있죠. 날짜. 네.
아, 요렇네요, 진짜로.
예, 이거 이게 한마디로 이게 나은 날짜겠죠?
네네. 아, 네, 앞에 있는 거는 나은 날짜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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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는 5개, 영어로 되어 있고 여기 끝에 있는 숫자 전까지 5개는 이게 어느 농장이냐예요.
네. 아, 어느 농장이냐.
어느 양계장이냐라는 거고요.
네.
맨 끝에 있는 숫자는 이거를 키운 환경이에요. 그래서 1, 2, 3, 4가 있어요.
오. 네네.
1 같은 경우는 방목해서 키운 뭐 닭에서 나온 알이다 뭐 이런 뜻이 숨겨져 있으니까요.
네네. 오. 네.
아무튼 이 달걀 같은 경우는 냉장고에서 보관하면은 한 달에서 한 45일 정도까지 된다고 해요.
한 달에서. 네.
그래서 근데 너무 그 기간을 맞춰가지고 드시기보다는 가급적이면 빨리빨리 이렇게 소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빨리.
자, 이 사이에 우리 이 시간이 다
시간이 다 됐어요.
지금 7분이 된 것 같아요.
됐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 달걀 한번 이제 꺼내서 직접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일단 불을 끄주시고요.
국자로 꺼내면 될까요?
자, 요때도 마찬가지죠.
네.
바로 찬물로 넣어야 되는데 그냥 국자로 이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바로 이렇게 찬물에 넣어 주시고요. 네, 이 상태에서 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까줘 보시겠어요?
네.
까볼까요?
네.
머리로 깨야 되는데.
<laughs>
네. 오, 잘 까진다. 엄청 잘 까져.
자, 오, 이거 너무 예쁘게.
네네.
이야, 이게 보이실까요? 자, 달걀 엄청 예쁜 모양이고요. 자, 요거를 이제 정말 저희가 잘 익었는지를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까 해요.
오.
얘를 한번 정확하게 반으로 한번.
진짜 궁금하다.
오, 느낌이 쑥 들어가요.
네. 대박.
오.
오.
이 정도면 진짜 깨끗한 거거든요.
그쵸.
네네.
살짝 한번 눌러주고요.
네.
<laughs> 자, 요렇게 계란 반숙이 예쁘게 완성되었습니다.
오. 야.
그래서 어렸을 때 막 이렇게 해서 <laughs> 달걀 막 이런 것도 하기도 했었죠, 그죠?
네네.
달걀 뭐 메추리알 죄송합니다. <laughs>
음.
솔직히 제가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겁나 맛있어요.
네.
그리고